한 장의 내식당에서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트로트 가수 황민우는 특별하고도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장례식을 주선했습니다. 이는 이상민의 사모님을 기리기 위해 열린 행사였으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KBS를 비롯한 유명한 텔레비전 방송 네트워크들은 황민우의 감동적인 공연을 실시간으로 방송하여 시청자들이 그의 깊은 감정과 진심 어린 감동을 노래하는 그의 모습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엄마의 사랑이라는 영원한 멜로디를 부르며 감명 깊은 노래를 선보였습니다. 황민우의 탁월한 보컬 실력과 감동적인 연주는 이상민과 그의 가족들을 비롯한 장례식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 서비스는 슬픔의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으며 이상민과 그의 가족, 친구들은 마지막으로 경의를 표하고 사랑하는 사람의 영혼을 기리기 위해 부드러운 꽃을 놓았습니다. 한편 유재석, 권상우, 김종민, 하하, 김종국, 송지우, 김재중, 한지민과 같은 한국 연예계의 다양한 저명 인사들의 참석으로 장례식은 더욱 근사한 분위기를 가졌습니다. 이들은 이 힘든 애도의 시기의 위로와 지지를 공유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인터뷰에서 황민우는 그의 감동적인 공연 이후 언론과 마음을 나누면서 이상민의 어머니 별세 소식을 접한 후에 깊은 슬픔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겸손하게 그녀를 존경하고 이 애절한 손실이 그의 삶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고백했습니다. 황민우의 찬란한 목소리는 원초적인 감정으로 가득 차서 장례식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을 움직였으며 이런 유명한 연예인들의 불변한 존재와 지지가 장례식에 깊은 의미와 중요성을 불어넣었습니다. 이상민 어머니의 장례식 이야기는 한국 연예계를 통해 전파되는 놀라운 연대와 사랑의 증거로 남았습니다. 이는 이상민의 큰 슬픔의 시기에 연예인들과 가까운 친구들이 통일된 마음으로 힘겨운 지지를 제공한 훌륭한 사례입니다. 트로트 음악계에서 참으로